이양울리옵나니 이양울리옵나니 법계에 두루 퍼져서 부처님 나라 돌고 돌며 다 보고 다 듣게 하소서. 이르는 곳곳마다 상서로운 구름이 되어 우러르는 마음 다음 없는 맘 님이여 나투어 주소서. 나무향운계보살마하살 나무향운계보살마살 나무향운계보살마살. 입으로 지은 허물 말가지다 몸으로 지은 허물 말가지다 뜻으로 지은 허물 말가지다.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저 모든 중생 행복하소서. 나무사만다 무타나 움도로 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사만다 무타나 움도로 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사만다 무타나 옴도로 도로 진미사바하. 길을 엽니다. 열방가는 길 위가 없느니 끝이 없는 끝 미묘하여라. 부처님 말씀 천겁이 가고 만겁이 가도 기약 없는 길 열방 가는 길 님의 가르침 내 빛이 되니 무슨 복일까 믿기지 않네. 님의 가르침 밝히는 일뿐 빛이여 밝아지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남모 대방광불화엄경 남모 대방광불화엄경 남모 대방광불화엄경 이세간품에 10. 보살이 10가지로 보살에 들어간 불자야 보살마살이 10가지로 들어감이 있어서 모든 보살에 들어가나니 무엇이 십이 되는가 말하면 본원에 들어가며 행에 들어가며 취에 들어가며 모든 바라밀에 들어가며 성취에 들어가며 차별원에 들어가며 가지가지 이해에 들어가며 불토장엄에 들어가며 실력자재에 들어가며 수생을 나투어 보임에 들어감이니 이것이 십이 됨이니라. 보살이 이로써 널리 삼세일체 보살에 들어감이니라.
원이차 공덕 보급어 일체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불경 읽어주는 여자.